어, 교육학과 이제 심리학에 관련된 아주 유명한 그 실험이 한 가지 있습니다. 마, 마시멜로 실험이라고 하는데 들어보셨습니까? 마시멜로. 마시멜로 좋아는 하십니까? <laughs> 예, 마시멜로 실험이라고 하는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 어린 아이에게 선생님이 마시멜로 한 개를 줍니다. 마시멜로 뭔지는 아시죠? 예, 예, 그 마시는 거 아닙니다. 예, 마시멜로. 예, 그 한 개를 이제 이해하신 것 같습니다. 예, 그 마시멜로 한 개를 주는데요. 이제 그리고 선생님이 십오 분 정도 밖에 나갔다 올 건데 그동안 마시멜로를 먹어도 되고 안 먹고 기다려도 된다고 이렇게 아이들에게 소개를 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 선생님이 다시 돌아올 때까지 참고 기다리면 그때 다녀와서 마시멜로를 하나 더해서 두 개를 주겠다고 약속을 하는 거죠. 어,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바로 드실까요? 아니면 기다렸다가 두 개 받을까요? 기다렸다가, 예, 어, 그 처음으로 삼 부 예배는 막 대답을 하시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어, 그 실험의 결론이 관심을 받은 이유가 따로 있는데요. 이제 지금 우리 안에서도 뭐 좀 대체적으로는 뭐 기다리겠다 얘기하시겠지만 뭐 다양하게 또 의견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나 지금 먹는 게 좋다, 아니면 좀 기다렸다 두 개 받아서 먹는 게 좋다라고 다양한 의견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 실험이 관심을 받았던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 몇 년이 지나서 이 실험에 참여한 아이들을 추적 조사를 했다는 겁니다. 이 조사에서 흥미로운 결론이 나왔다고 이제 실험팀이 소개를 한 거죠. 그 마시멜로 실험에서 이제 그 십오 분을 참고 기다렸던 아이들이 안 기다리고 바로 먹었던 아이들보다 학업 능력이나 성취도 그리고 어떤 외부 자극에 대한 어떤 견디는 힘 이런 것이 훨씬 높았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결과를 바탕으로 이 실험, 실험팀이 이런 가설을 세우는, 세우는데요. 인내심이라는 것은 아주 어린 나이에 생겨나고 이 인내심이 결국 나중에 삶의 질을 높이게 된다라는 가설입니다. 어떻게 동의가 되십니까? 여기서 아멘이 나올 줄 알아요. 예, 그, 예, 아멘, 동의가 되시니까 아멘이 나온 거고요. 예. 그 여기서 근데 아멘이 나오면 제가 뒤에 또 하나 더 있는데 <laughs> 예, 약간 좀 당황스럽긴 하지만 어쨌든 이것도 아멘, 그 아멘 계속 나오면 좋습니다. 이렇게 계속 아멘으로 우리 화답하시고 또 우리가 같이 뭐 적용할 수 있는 대로 적용하면 좋죠. 어, 그 실제로 근데 이제 아멘 하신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이런 거가 연, 연결될 것 같은데, 우리가 자라면서 계속 들어왔던 메시지가 이런 것이 맞습니다. 어, 사람은 인내심을 잘 길러야 하고 그렇게 인내심이 많은 사람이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메시지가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계속 들어온 메시지죠. 그래서 이제 여기는 그렇지 않지만 한국에서는 아이들을 해병대 캠프 같은 데 보내서 인내심을 좀 키우게 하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어, 이 메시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요. 어떨까요? 어, 어, 이 메시지가 정말 맞는 것일까요? 아니면 또 이제 더 나아가서 인내심은 정말 이제 타고나는 것일까요? 아니면 노력해서 또 얻을 수 있는 것일까요? 이런 질문들과 더불어서 이제 오늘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나누고 있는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특히 성령의 열매, 오래 참음, 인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정리를 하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오래 참음, 인내라는 단어를 들으시면 어떤 것이 느껴지십니까? 그 사실 오래 참음이란 그 표현 자체는, 단어는 어떤 점에서 별로 기분 좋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 자체로 좀 부정적인 느낌을 갖고 우리는 이 오래 참음 혹은 인내라는 단어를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오래 참음에는 무엇인가 나에게 유쾌하거나 즐겁지 않은 상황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고 즐겁고 또 기쁜 일에 대해서는 참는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즐긴다라고 표현을 하죠. 어, 참는다라는 표현은 나에게 뭔가 불편하고 싫은 상황이, 환경이 주어졌다는 것을 이미 전제합니다. 이 표현이 우리에게 불편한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오래 참음은 당연히 기다리는 것을 전제한다는 것이죠. 어, 우리 가운데 기다리는 것을 좋아하는 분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내가 원하는 물건이 되든지 아니면 바라고 있는 어떤 상황이 되든지 우리는 무엇이든지 빨리 그 결과를 얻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오래 참음이라는 표현은 이미 그 속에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어떤 것이 지금 현재 빨리 해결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전제하죠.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사는 동안에는 오래 참아야 하는 매우 다양한 상황이 계속해서 주어져 왔습니다. 우리에게 유쾌하거나 좀 즐겁지 않은 그런 상황이 빨리 해결되지 않아서 우리는 오래 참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정말 바라고 원하는 뭐 물건이나 상황이 빨리 오지 않아서 그래서 우리는 오래 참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아마 이런 인생의 다양한 상황들 때문에, 이 인생에 대한 이해 때문에 우리가 자라면서 자주 들은 이 메시지가 나올 수 있었던 것이죠. 충분히 이해됩니다. 사람은 인내심이 있어야 훌륭한 사람이 되고 세상에서 또 성, 사회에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질문이 생기는 건데요. 어, 우리는 지금 성령의 열매로서 오래 참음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의 열매인 오래 참음도 이런 맥락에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맞을까요? 어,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이 세상에는 오래 참아야 하는 일들이 계속 있고 또 성경도 어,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그런 이유, 그런 상황에서 어, 훌륭한 사람이 되고 또 성공적인 인생을 살려면 오래 참아라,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일까요? 어, 이런 궁금함을 갖는 우리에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야고보서의 본문도 그 실제로 또 오래 참음, 인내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오래 참아야 된다고 계속해서 강조하죠. 자, 칠 절에 보면 길이 참으라, 팔 절에서도 길이 참고, 십 절에서는 선지자들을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하고 말합니다. 십일 절에서도 인내하는 자를 복되다라고 하고 욥의 인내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 살펴보면 그렇게 길지 않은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읽은 부분이 길지 않은데 이 짧은 본문 안에 거의 매 절마다, 매 구절마다 오래 참음, 인내에 대해서 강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어, 또 성경은 왜 이렇게 오래 참는 것을 강조하고 또 인내에 대해서 우리에게 어, 강조를 하고 그것을 중요하게 말씀을 어, 선포할까요? 어, 그 이유를 이제 그 이제 오늘 본문의 맥락에서 우리가 좀 제안해서 생각해 보면 그 이유가 그거 그 이유에 대한 힌트가 칠 절 가장 앞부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칠 절 앞부분을 한번 보실까요? 칠 절 앞부분에 보시면 그러므로라고 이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므로라고 시작되는데 어떤 의미죠? 오늘 본문의 내용에 배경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앞에 내용이 그 배경이 되고 그 배경에 대해서 이제 더 추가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죠. 어, 오늘 따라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오래 참음, 인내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자연스럽게 그 바로 앞에 내용이 무엇인지를 잘 이해하면 어, 오늘 본문의 오래 참음의 의미가 명확해집니다. 야고보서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런 어, 내용이 나옵니다. 들으라, 들으라 부한 자들아, 이제 부한 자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어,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어, 일단 대상 자체는 우리가 이렇게 딱 보면 부한 자들에 대해서 어, 들으라 부한 자들아 하다 보니까 이제 부자들에 대한 얘기구나라고 어, 쉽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뭐 틀린 말은 아닌데, 그런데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냥 부자들을 잘못했다라고 혼내는 것이 아닙니다. 부한 자들이 잘못했다, 어, 뭐 정신 차려라 이런 맥락이 전혀 아닙니다. 어, 내용을 잘 읽어보면 그 대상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이 사람들은, 이 부한 자들은 건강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부자가 되고 부자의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 돈을 모으고 쌓아놓는 사람들인데, 문제는 자기 밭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돈까지 떼어먹으면서 부자가 된 사람들입니다. 무엇보다 이 사람들은 그렇게 잘못된 방법으로 돈을 벌어서 아주 이기적으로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특히 자신의 세속적인 사치와 쾌락만을 위해 사용하고 있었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가장 최악의 문제가 있는데, 이것은 실제로 우리 지난 인류의 역사, 기독교 역사를 돌아보면 계속 반복되었던 내용이기도 한데요. 이런 종류의 부자들은 자신들에게 올바른 소리, 진리의 말을 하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다는 겁니다. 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라고 한 것이 바로 이 상황을 그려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앞에 내용을 우리가 잘 참고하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오래 참음, 인내의 의미가 훨씬 더 분명해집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오래 참음, 인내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세속적이고 잘못된 죄악의 상황, 특히 그 죄악된 세계관에서, 가치관에서 비롯된 이 세상의 삶의 방식을 배경으로 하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이런 것입니다. 세상에는 자기 자신만을 위해 악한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기적이고 탐욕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때로 짓밟으며 살아갑니다. 더 나아가 자신에게 바른 말, 진리의 말을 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그들을 무섭게 무너뜨린다는 것입니다. 세속적인 삶의 방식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은 바로 이렇게 세속적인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 있는 하나님 백성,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악한 세상에서 살다 보면 그리스도인들, 하나님 백성들이 예, 자주 마음의 절망과 분노를 느낍니다. 왜 그렇죠? 어, 세상의 삶의 방식을 거절하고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 참 억울하고 답답하고 좀 힘든 상황을 종종 마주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정의롭고 올바른 삶의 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 보십시오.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또 복음을 선포하는 삶을 한번 살아, 살아보십시오. 세상에 한번 그것을 드러내고 살아보십시오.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를 향한 세상의 도전과 공격은 점점 더 훨씬 더 심해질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런 세상에서 이 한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오래 참고 인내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 백성 그리스도인들로서 우리는 어떻게 오래 참고 인내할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이 악한 세상에서 때론 억울하고 답답한 상황을 마주하고 또 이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고 싶은 그 유혹을 경험할 때마다, 또 고난과 어려움과 아픔의 일들을 종종 경험할 때마다 우리는 어떤 마음을 품고 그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자, 오늘 본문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주는 것에 가장 중요한 초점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십일 절에 나타나는데요. 십일 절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인가요? 자, 성경은 하나님 백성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이, 우리는 이미 우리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분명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다. 우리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미리 일어, 이미 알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치 정답을 알고 보는 시험처럼, 다 백 점 맞겠죠? 정답을 알고 보는 시험처럼, 혹은 결말을 알고 보는 소설이나 영화처럼, 조금 재미는 없어도 이렇게 막 긴장하면서 읽진 않아도 되겠죠? 결말을 알고 보는 소설이나 영화처럼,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앞날을 이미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 결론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이전에 사도신경에서도 이미 정리한 내용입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셔서 모든 잘못된 것을 완전하게, 온전하게 회복하실 거라는 사실입니다. 자, 칠 절에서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또 팔 절에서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구 절에서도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지금은 비록 고난과 어려움, 아픔 가운데 이 복음을 위해서, 공의를 위해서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살다가 고난과 어려움, 아픔 가운데 때로는 힘들고 억울하고 답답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온전한 회복을 이루실 거라는 말입니다. 이 결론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현재를 견딜 수 있는 그 힘을 얻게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 믿음이 있을 때 그때 우리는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현, 지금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해야 할 일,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다고 성경은 강조합니다. 자, 칠 절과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이것을 좀 더 쉽게 표현하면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결국 마주할 그 마지막 결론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서 지금 현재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결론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에게 맡겨진 올바른 일, 거룩한 일, 우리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씨를 뿌리고 열매를 기다리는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은 우리가 그 결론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런 삶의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소개하는 오래 참음, 인내의 삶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게 설교 처음에 나눴던 마시멜로 실험 이야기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 사실 이 실험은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은 만큼 반대로 공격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이 이 실험에 오류가 있다, 과정 자체에 오류가 있기 때문에 그 결론 역시 당연히 신뢰하지 못하다라고, 뭐 신뢰할 만하지 못하다라고 말을 한다고 합니다. 뭐 심리학에 대해서 잘 모르는 제가 봐도 좀 문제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자, 그런데 음, 이제 이게 맞냐 틀리냐보다 저는 이제 이 실험의 문제점들을 지적한 또 다른 연구들이 막 실험들이 있었는데요. 어, 그 가운데 제가 이제 눈, 제 눈길을 끌었던 한 다른 종류의 실험이 있었습니다. 이제 가장 어, 이제 설교를 시작할 때 나눠드렸던, 말씀드렸던 마시멜로 실험을 했던 그 팀이 있을 텐데, 그 팀이 내린 가설의 핵심이 뭐였죠? 인내심은 어느 정도 타고난다는 것이 그들의 결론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가설을 반박했던 어떤 다른 팀이 비슷한 방식으로 마시멜로 실험을 다시 하고 이런 결론을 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갖고 있는 인내심은 타고나거나 특별히 훈련되는 것이 아니라 신뢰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결론이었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어, 그 실험의 내용은 이런데요. 이 마시멜로 실험, 실험을 두 번에 걸쳐서 합니다. 자, 그런데 첫 번째 마시멜로 실험에서 한 그룹의 아이들은 어, 선생님이 약속을 지키는 경험을 하게 하고 다른 그룹은 약속을 어기는 경험을 하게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좀 시간이 지나서 두 번째 실험을 한 것이죠. 결과가 어땠을까요? 당연히 예상되시죠? 선생님이 약속을 지키는 경험을 했던 아이들은 그 다음 실험에서 거의 대부분 기다리는데 성공합니다. 기다렸습니다. 다른 그룹은요? 당연히 거의 모두가 이제 선생님을 믿지 못해서 바로 먹었다는 것이죠. 이 결과를 바탕으로 이 실험팀은 신뢰감을 많이 경험할 수 있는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이 또 인내심을 더 많이 갖게 된다라는 가설을 세우게 됩니다. 어, 당연히 이제 이게 절대적인 진리도 아니고, 어, 또 우리가 뭐 이거 막 질, 그 중요하게 생각해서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막 감격할 일도 아닌 것 같고요. 어, 그냥 그런 것이 있더라, 있었다라는 이런 어, 고민도 있고 이런 실험도 있구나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 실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그래도 우리 신앙생활에서 이런 내용은 분명하게 적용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살아가기 어려운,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긴, 살아가기 어려운 이 세상 속에서 제대로 오래 참고 인내할 수 있는 힘은 사실 우리에게 달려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뭐죠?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오래 참고 인내할 수 있는 그 힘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경험하고 붙잡는 신뢰감, 그 믿음의 그 뿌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분이 또 어떤 뜻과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를 아는 것.
특히 어떻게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지를 말씀을 통해, 그리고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을 통해서 올바르게 깨닫고 알고, 그 다음에 그것을 풍성하게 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경험하는 그 사람들이 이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세상의 삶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을 따라 살며 오래 참고 인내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성품, 그분의 사랑을 제대로 알고 그것을 신뢰하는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맡겨진 사명을 비로소 온전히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결국 오늘 보면 십일 절에서 고백하는 것은 정말 진리입니다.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이 있는, 이 믿음의 체험이 있는 그 한 사람이 정말 오래 참고 인내하며 거룩하고 온전한 삶, 세속의 방식을 따르지 않는 삶, 그리고 각자에게 맡겨주신 소명의 삶을 비로소 제대로 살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안타깝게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이기적으로 자기 자신만을 살찌우며 다른 이들을 또 이렇게 괴롭히는, 이렇게 돌보지 않는 그런 세속의 환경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정의롭고 사랑하는 삶보다는 돈과 힘의 논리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당연한 환경이죠. 하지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만약 참되고 온전한 하나님 백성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우리의 삶의 방향은 아주 분명해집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룩하고 온전한 삶, 사랑하고 섬기는 삶, 주의 복음과 진리를 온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선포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삶을 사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뭐라고 말하죠? 우리, 우리 보고 오래 참고 인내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땅에서 우리의 호흡이 다할 때까지 오래 참고 인내해야 할 그 상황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끝까지 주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이 세상의 불의함과 깨어짐은, 이 세속의 삶의 방식은 결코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오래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하나님 백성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놀라운 그분의 회복, 그분의 정의와 사랑을 이 세상 가운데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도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아야 합니다. 세상에서는 이 선지자들의 삶이 참 외롭고 힘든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은 주님의 말씀을 소유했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입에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거룩과 사랑의 메시지를 이 세상 가운데 선포할 수 있었고, 그 선지자들의 사명이 중요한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똑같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말한, 주의 이름으로 선포한 선지자들처럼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분명합니다. 모두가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에 대해 말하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돈과 쾌락이 신이 된 세상 속에서 유일한 신이신 창조주 하나님을 말하는, 하나님에 대해 말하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다른 이들을 짓밟아서라도 나만 편하고 잘 살면 된다고 말하는 세상 속에서 사랑, 사랑과 섬김으로 한 영혼을 마음에 품고 오래 인내하며 복음의 진리를 선포하고 양육하는 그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결론이 없고 상황이 바뀌지 않아서 사실 기다림이 우리의 일상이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약속의 말씀, 말씀의 약속을 생생하게 떠올리고 믿기 때문에 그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도 기쁨으로, 감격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오래 참음과 인내마저 우리 자신에게 주어질 어떤 좋은 일들에 대한 메시지로 좀 바꿔버린 그런 기독교 문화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래 참고 기다리는 것이 그저 하나님이 주실 어떤 물질적이고 세속적인 성공에 대한 약속으로 쉽게 생각하는, 조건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본문을 비롯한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오래 참음과 기다림은 어, 죄송하지만 그런 종류의 것들이 아닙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오래 참음과 인내는 죄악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갖고 평생에 걸쳐 그 살아계신 주님을 체험하고 누리면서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그 소명을 살아내는 삶, 이것과 바로 오래 참음과 인내가 연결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백성 그리스도인의 오래 참음, 인내의 삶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현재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은 과연 무엇을 기대하고 바라면서 지금 현재의 삶을 지나고 계십니까? 물론 우리가 사회 속에서 이루어야 할 일들, 또 책임감을 갖고 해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또 진로 때문에 오래 참고 인내하는 것 당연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그거, 그것을 바탕으로 그것을 훨씬 넘어서는 큰 꿈과 소망이 이 시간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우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꿈과 소망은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 삶의 자리에서 묵묵히, 신실하게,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온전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또한 그렇게 살아가면서 그 인생의 여정 가운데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회복하는 일에 시간이 오래 걸려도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죄와 슬픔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우리 삶이 아름답게 빛나며 주님을 나타낼 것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눈물로 뿌린 복음의 씨앗과 또 사랑의 섬김을 통해 오랜 기다림을 지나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회복될 것을 기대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런 기대감을 갖고 믿음으로 우리 각자의 삶에서 묵묵히 오래 참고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어렵고 힘든 삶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주께서 주신 결말을 말씀을 통해 보았기 때문에 성령 안에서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시간 마음에 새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열매로서 오래 참음, 인내는 지금 현재 우리의 삶의 모습을 특별하게 하는, 또 온전히 세우는 정말 강력한 하나님의 방법이 됩니다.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훈련이 아닌 주님과 그분의 약속의 말씀을 알고 체험하고 경험하는 것에서 오는 그 신뢰감으로, 그 믿음으로 오래 참고 인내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열매들을 우리의 일상 가운데 우리 평생 풍성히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온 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아까 불렀던 찬양인데요. 우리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우리의 믿음의 고백으로 또 결단의 고백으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